예레미야 7장 16절에서 29절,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저는 손재주가 없는 사람인데 비해 저희 아버님은 손재주가 남다른 목수셨습니다. 아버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다 보니 목수 수준은 아니더라도 나름 흉내라도 내어 삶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버님께서 말씀하기를 망치를 찬다고 다 목수가 아니라고 합니다. 목수도 고수가 있고 하수가 있는데 그것을 아는 것은 계단을 만들 줄 아느냐 못하느냐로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계단을 만들 줄 알면 그 사람은 최고의 경지에 오른 사람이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계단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고난도 기술을 요한다는 것이죠. 아버님은 그 어렵다는 계단을 척척하는 실력자였습니다. 저희 아버님께서 늘 일감을 몰아주는 소위 오야지가 계단을 만드는데 이를 옆에서 지켜보던 아버님께서 그런 식으로 하면 다시 뜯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라고 한 소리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야지 이 사람은 자존심도 있고 해서 그 일을 그냥 자신이 생각한 대로 밀어붙였습니다. 감독관이 보고 뜯고 다시 하라고 해서 낭패를 배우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에 아버님께서 불난 집에 부채질을 했습니다. 거봐요, 내가 뭐라고 해서 그런 식으로 하면 다 뜯게 된다고. 이 말을 하고 나서 늘 일감을 주던 오야지가 다시는 일감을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오야지가 자존심이 크게 상했던 것이죠. 몇 년간 경제적으로 몹시 어려웠다면서 뭘 좀 안다고 교만하게 굴다가 혼쭐 났다고 하시면서 늘 겸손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계단 만드는 것이 어려운 것은 정확한 수치에 맞게 시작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는 엄청난 차이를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한치의 오차를 허용하지 않는 정확한 잣대를 가지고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충 적당하게 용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신앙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잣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잣대에 비추어 신앙생활을 할 때 올바른 삶, 올바른 신앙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23절에 오직 내가 이것으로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 때 세상 사람과는 다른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에서의 부흥은 세계적으로 알아줍니다. 평양에서 일어난 성령 역사가 회개의 운동을 일으켰고 이어서 말씀을 사모하는 말씀 사경회로 이어져 성령 역사와 더불어 말씀의 신앙을 뿌리내렸기 때문에 세계가 주목하는 부흥이었습니다. 한 예로 어느 부부가 그 은혜를 받고 예수님 믿게 되었습니다.
은혜 받고 말씀을 보는 중에 자신들의 관계가 성경 말씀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말씀에 어긋난 사이임을 깨닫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지만 문제 있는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남자에게 여자는 첩이었던 것입니다. 엄연히 본부인이 있는데 본부인과 사는 것이 아니라 첩하고 살았던 것이죠. 이분들은 성경 말씀에 위배된 사이라고 두 사람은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첩을 사랑하지만 말씀대로 본부인에게로 가게 되었고 첩과는 헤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로 말씀의 잣대에 비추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그 기형적인 신앙을 가질 때 보면 말씀의 잣대 대신 그들의 전통을 잣대로 삼았을 때였습니다. 주님은 고드란트의 예를 들어 말씀하셨죠. 그들 전통은 부모님께 공양할 돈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부모를 돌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으로, 이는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씀에 위배된 그릇된 신앙이요 균형을 잃어버린 기형적인 신앙이라고 주님은 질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잣대는 오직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것이 잣대가 될 때 불량신앙, 하자 있는 신앙이 된다는 얘기죠. 어느 미션스쿨의 그 학생의 믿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불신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 물음에 그 선생님이 답하기를, 삶에는 별 차이가 없고 믿는 사람은 그저 찬송하고 예배드리라는 것밖에 특별한 차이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과 다른 면을 찾을 수 없는 삶은 말씀의 잣대가 실종한 것이요, 말씀 잣대가 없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강조합니다. 신앙의 절대 잣대는 말씀이라고 말이죠. 우리의 삶은 말씀의 지지를 받아야 하고 우리의 삶은 말씀의 통제를 받아야 하며 그럴 때 선을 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선택과 판단이 철저히 말씀의 잣대에 따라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할렐루야.